다가오는 캐나다데이를 맞아 메트로 밴쿠버 주민들은 또 한 번 대중교통 요금 인상을 마주하게 된다. 트랜스링크는 올해 초 이천이십오 년 요금 인상안을 승인했으며 이번 인상은 평균 사 퍼센트 수준으로 팬데믹 이후 가장 높은 폭이다. 이천이십 년에는 요금이 동결됐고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동안은 인상률이 이 점 삼 퍼센트 이하로 제한됐지만 올해는 그 상한선이 풀렸다. 현금으로 지불 시 성인은 십오에서 이십오 센트, 청소년 및 노약자는 십에서 십오 센트가 인상된다. 이에 따라 단일 승차 기준 현금 요금은 다음과 같다. 컴퍼스 카드로 저장 금액 결제 시에도 성인 요금은 십에서 이십 센트, 할인 요금은 십에서 십오 센트 인상된다. 새로운 요금은 다음과 같다. 하루 무제한 이용 가능한 데이패스는 성인 기준 십일 점 구오 달러, 할인 요금 기준 구 점 사영 달러로 인상된다. 정기권의 경우 다음과 같이 오른다. 공항 요금 인상은 이번에는 적용되지 않지만 내년부터 반영될 예정이다.